안녕하세요, ndolson입니다. 지금 여기 옵티머스 LTE2가 두 대 있는데요. 지금 안드로이드 빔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옵티머스 LTE 두 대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여기 웹페이지가 하나 있다고 칩시다. 근데 상대방한테 지금 있는 URL을 그대로 이렇게 알려주고 싶은데, 이 URL을 알려주려면 뭐 마이피플이나 카톡이나 아니면 뭐 이메일로 주거나 그렇게 해야 되는데, 그럴 필요 없이 이 두 대를 이렇게 맞대게 되면 안드로이드 빔을 이용해서 웹페이지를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두 대 맞대기만 했는데 터치를 하게 되면 반대편에 지금 보이는 URL이 넘어가게 됩니다. 반대쪽에서 또 해도 반대쪽으로 하면 넘어가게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웹페이지를 공유를 할 수 있고, 또 어떤 걸 공유를 할 수 있냐 하면 연락처를 한번 공유를 한번 해보죠. 연락처는 연락처인 거를 한 개를 선택한 상태에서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. 선택이 지금 한 명을 지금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맞대게 되면 연락처가 공유가 됩니다. 반대로 누르게 되면 상대방한테 연락처가 바로 이렇게 알려주지 않았지만 바로 넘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또 공유할 수 있는 게 있는데, 지도를 공유를 해줄 수 있습니다. 지금 내가 위치가 어디 어디니까 어디 어디로 와 이렇게 공유를 해줄 수 있는데, 지금 뭐 적당한 위치를 하나 찍어 놓고, 위치를 적당히 찍었다고 치고 이 지도를 그대로 공유 한번 해보죠. 그래서 두 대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또 맞닿게 되면 뚱 하면서 상대방의 지도가 없는데 지도를 눌러주게 되면 좀 걸리지만 지도가 뜨게 됩니다. 지도도 공유를 해줄 수 있고, 또 그리고 구글 마켓에서 괜찮은 게임을 찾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상대방한테도 또 알려주고 싶을 때 이렇게 맞대기만 하면 이렇게 뚱 하면서 공유하기를 누르면 상대방한테 지금 이거 구글 계정이 추가되어 있지 않아서 그런데 이렇게 마켓도 이렇게 공유가 됩니다. 그 외 다른 것도 많이 이렇게 공유를 할 수 있는데, 안드로이드 빔을 이용해서 쉽게 상대방한테 자료를 전달해 줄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이상입니다.